안녕하세요. 우주메리미에서 유메리 역을 맡은 정소민입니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소민 씨부터 이 작품 선택한 이유 좀 여쭤볼까요?
일단 제가 로코를 많이 했지만 생각보다 로코 작품을 시청자로서 본 거는 많지가 않은데요. 또해영을 제가 정주행을 했었어요. 한참 방영 뒤에 뒤늦게 저 혼자 빠져서 정주행을 했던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감독님에 대한 어떤 기대감, 신뢰가 있었고요. 그리고 우식 배우님이랑 호흡을 맞추면 너무너무 재미있게 촬영을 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대본을 보면서 상상을 하잖아요. 우주가 어떻게 그려질지를 상상하는데 너무 그려지고 빨리 현장에서 이 모습을 직접 보고 싶고 같이 호흡 맞춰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선택을 하셨군요. 진짜 정소민 배우한테 여쭐게요. 소민 씨, SBS 나쁜 남자로 데뷔를 하셨죠?
네.
15년 전입니다. 그리고 15년만, 예,
15? <laughs> 네, 아닙니다.
15년 만에 SBS 드라마로 돌아온 소감과 함께 예상 시청률 여쭤볼까요?
네. <laughs> 맞아요. 제가 데뷔를 이 자리에서 똑같이 그 제작 발표회 기자회견 했던 생각이 갑자기 나는, 말씀하시니까 생각이 나는데, 15년 이게 괜히 그 5단위의 숫자가 좀 더 특별하게 느껴지잖아요.
했죠. 예.
15년? 와, 오래됐다는 생각도 들면서. <laughs>
지금 소름 끼치잖아요. 대표 우리 그 감독님이 15를 넘어본 적이 없다.
네, 그래서 15.
15가 목표다.
15?
15년 만에.
<laughs> 네, 뭔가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그때 초심으로 또 돌아가서 열심히 하라는 어떤 계시가 아닐까라는 생각도 해보았습니다.
<laughs> 네. 아, 좋습니다.
정소민 씨 같은 경우는 이게 집이 있다 보니까 예전에 이전 생은 처음이랑 이번 생은 처음이라 약간 그것도 좀 겹친 느낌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작품에서는 정소민의 좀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은지 듣고 싶습니다.
네.
일단 작품의 분위기, 색깔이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번 생은 처음이라가 작품 전체의 톤으로 봤을 때 약간 잔잔한 호수 같은 느낌이라고 한다면 우주메리미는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약간 유원지가 떠올라요. 그래서 좀 더 활기차고 에너지 넘치고 그런 분위기의 작품인 것 같고요.
뭔가 뭐 다른 어떤 걸 보여드려야겠다라는 생각보다는 이제 대본에 나와 있는 메리에서 또 제 색깔을 넣고 제가 생각하는 어떤 메리의 특색들을 좀 더 강화시켜서 새로운 캐릭터를 만들어 보고자 했습니다.
네. 우리가 뭐 사실 유원지에 대한 좋은 기억들이 참 많습니다. 가족들과 친구들과 가서 맛있는 솜사탕도 먹으면서 예쁜 사진도 찍고 아마 그 여러분들 기억 속에 아주 예쁜 그리고 활기찬 작품, 인생작 로코로 남게 될 우주 메리미 같습니다. 자.